안녕하세요. 그 퀘스천의 제로입니다. 삶에서 묵상하기. 이번 영상은 사실 저는 전시회나 미술전은 생각해 본 적도 없고 경험해 본 적도 없으며 그림이나 작품 같은 것과는 거리가 참 먼 사람이지만 이십 대 때 때에 친구를 통해서 유일하게 한번 미술전을 경험한 적이 있는데 그림을 보는 법도 그림을 보는 눈도 없지만 미술전을 통해 여러 가지의 그림들을 보며 들었던 생각들이 있는데 시간이 많이 지나긴 했지만 한 해를 보내며 새해를 맞이하는 지금의 시점에 다시 한번 적용하길 바라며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미술전을 통해서 작품을 하나하나 보다 보니 작품을 그린 작가는 매 그림마다 무언가를 말하고 있고 자신이 말하고 싶고 나타내고자 하는 것을 그림을 통해서 말하고 있을 텐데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이라 한다면, 아니 우리라는 존재가 참 많이 부족하고 결함투성인 것 같지만 하나님의 작품이라는 것은 분명할 텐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말하고 싶고 무엇을 말하고 계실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무엇을 나타내고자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해서 뜻하신 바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온전히 이루며 살고 있나요? 나타내고자 하시는 것을 제대로 나타내고 있을까요? 말하고자 하시는 것을 제대로 들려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삶을 돌이켜 볼 때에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이 맞기는 할까요? 하나님이 뜻하시며 만들어 가시는 삶을 살고 있나요? 지금 우리의 삶은 어떠한가요? 우리의 삶이 어떠하길 바라고 있나요? 그림을 보면 그림을 그린 작가가 보이고 작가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생각을 하는지 알 수 있고 또 작가의 다른 그림이 궁금해지거나 작가에 대해 더 알고 싶어지듯이 우리의 삶을 보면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삶은 어떤 작가를 보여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보여주고 있을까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아닌 우리를 보여주거나 세상을 보여주고 있진 않나요? 우리의 삶을 다른 누구도 아닌 최고의 작가이신 하나님이 그려가시길 바라며 하나님이 만들어가시는 작품으로 우리가 하나님만을 나타내고 하나님만을 말할 때에 세상이 우리의 삶을 통해 하나님을 보게 되는 삶을 살아내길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는 미술전을 통해 그림을 보거나 아니면 수많은 작가들의 다양한 그림들을 보다 보면 어떤 그림은 보는 순간에 이건 작품이라 말할 정도로 뭔가 분명하고 잘 그려진 그림도 있지만 어떤 그림은 초등학생이 그려도 더 잘 그릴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든 그림도 볼 수 있지 않나요?
그럼에도 그런 그림이 휴지통으로 향하지 않고 미술전에 전시가 되고 단순히 그림이 아니라 작품이라고 불리는 이유, 작품이 작품으로 불릴 수 있는 이유는 그림 자체가 워낙 뛰어나기 때문에 작품이 되는 것이 아니고 그림이 특별하고 대단하기 때문에 작품이 되는 것도 아니라 그림을 그린 작가가 최고이기 때문에, 작가가 그린 것이기에, 전문가가 그린 것이기에 작품이라 불려지는 것 아닐까요? 보잘것없고 내세울 것 하나 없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작품이 될 수 있는 이유는, 결함투성인 우리가 작품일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우리가 뭔가 특별하기 때문이 아니라, 우리가 뭔가 대단한 일을 하기 때문이 아니라 최고의 작가이며 최고의 전문가이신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정하신 삶이기에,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백성된 자로 삼으셨기에, 하나님이 우리의 삶이라는 도화지 위에 그림을 그리셨기에, 지금도 그려가고 계시기에 아무것도 아닌 우리가, 아무것도 아닐 수밖에 없는 우리가 작품이 될 수 있는 것 아닐까요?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이라는 도화지가 우리의 생각과 계획으로, 세상의 기준과 생각들로 이미 가득 채워져 있으면 하나님께서 아무리 대단한 작가이시며 최고의 작가라고 하실지라도 채우실 공간이 없지 않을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을 정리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요? 철저한 회개가 우리 안에 있어서 우리를 지우고 지워서 하나님으로만, 하나님의 터치로만 채워갈 때에 비로소 우리가 작품이 되어가지 않을까요? 우리의 삶을 어떤 작가에게 의뢰할 것인가요? 우리의 삶을 어떤 작가가 그려주길 원하나요? 우리의 도화지를 깨끗게 하시는 것도 예수님의 보혈이 유일하지 않나요? 예수님의 보혈로 정결케 된 우리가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맡길 때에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하나님이 우리의 도화지에 하나님으로 가득 채워나가시며 하나님의 작품으로 만들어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세 번째로는 작가에게 의미 없는 붓질, 의미 없는 터치는 없고 사람들은 작품의 우열을 가리기도 하고 선호하는 작품이 있을 수 있지만 그림을 그린 작가에게 자신의 작품의 우열이 있을 수 있을까요? 모든 작품이 소중하고 의미가 있지 않을까요? 작가에게 어떤 작품도 아깝지 않은 것이 없고 어떤 붓질도 어떤 터치도 부끄러운 것이 없듯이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의미 없는 터치가 있을 수 있나요? 의미 없는 순간이 있을 수 있을까요? 비록 우리는 다 알 수 없지만 작가는 터치 하나하나 자신의 전부를 담아내듯이 우리의 삶에 피하고 싶은 순간도, 우리의 삶에 없어도 될 것 같은 순간도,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의미 없는 순간은 있을 수 없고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함께 하시며 사랑이신 하나님이 최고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며 완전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온전케 만들어 가시지 않나요? 또 백 마리의 양 중 단 한 마리의 양을 찾으러 간 목자처럼 귀하지 않은 삶이 없고 귀하지 않은 생명이 없기에 하나님은 우리를 세상 가운데로 보내시며 한 영혼이라도 주님께로 돌아오길 하나님은 여전히 기다리고 계시는 것 아닐까요? 지금 우리의 삶이 의미 없는 순간을 지나고 있는 것 같나요? 그런 우리를 바라보며 하나님은 어떻게 말씀하고 계실까요? 작품의 의도를 가장 잘 아는 것은 그림을 그린 작가이듯 우리를 창조하시고 우리의 삶을 예정하신 이가 하나님이시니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것은 하나님 아닐까요? 우리를 귀하다 여기시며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께 나아가 모든 순간순간 하나님의 간섭하심과 인도하심 가운데 머물며 하나님의 크고 세밀한 터치를 느끼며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작품은 누군가에게 보여질 때 진정한 작품이 되어가는 것 아닐까요? 작가가 꽁꽁 숨겨둔 그림을 작품이라 할 수 있을까요? 세상에 보여지지 않은 그림이 아무리 훌륭할지라도 작품이 될 수 없고 그 누구도 볼 수 없고 본 적 없는 작품을 누가 기억할 수 있을까요? 본 적 없는 그림을 걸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렇게 우리의 삶도 하나님의 손에 잘 그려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삶이 그려지는 것에 멈추지 않고 세상에 나아가 보여지는 것도 중요하지 않을까요? 빛이 밝은 곳에서는 빛이 필요 없고 화원에는 꽃이 필요 없듯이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그려진 작품이고 세상의 빛이고 예수 그리스도의 향기라면 작품이 걸려야 할 미술관으로, 빛이 필요한 어두운 세상으로, 향기가 필요한 악취가 가득한 세상으로 나가야 하는 것 아닐까요? 우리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귀하고 소중한 작품이며 하나님의 손에 그려진 최고의 걸작이며 세상에 보여질 최고의 작품이라는 것을 기억하며 세상 가운데로 나아가 하나님을 보여주는 최고의 작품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특별히 이천이십이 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삼 년 새해를 맞이하는 지금, 이천이십이 년을 맞이할 때 계획했던 것들을 이루지 못했고 아무것도 이룬 것도 없고 변한 것도 없어 또다시 의미 없는 시간을 보낸 것 같나요? 그럼에도 그 모든 순간에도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셨으며 여전히 우리를 지키시며 우리의 삶을 인도해 가심을 신뢰하며 이천이십삼 년 우리가 계획하고 준비하기보다는 한 해를 주님께 맡기며 하루하루를 주님께 맡기며 순간순간 하나님께서 뜻하시고 정하신 길로 나아가길 소망하며 그렇게 하나님이 이끌어 가시는 우리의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삶의 현장에서 질문하며 각자의 답을 찾아가길 바랍니다.